안녕하세요. 11월 둘째 주에 인사드리는 백수경입니다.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근래에 들어 주변 이단들이 더욱 교묘히 접근해서 속이려는 일들이 많습니다. 교회 안이나 밖에서 성경 공부나 훈련을 받으실 때는 반드시 담당 교역자에게 미리 허락을 받아 하시기 바랍니다. 청년부 전도잔치인 사랑한 데이가 드디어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공동체별로 특별한 모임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함께 기도하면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사랑한 데이 기도 모임이 있습니다. 매주 수, 목, 금, 토요일에 있으니 가능한 시간에 오셔서 꼭 기도로 함께 준비해주세요. 사랑하는 사람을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에 함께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하모니 옹기종기 중창단에서 단원을 모집 중입니다. 소프라노, 알토, 베이스 파트별로 모집 중이니 주님을 찬양함이 기쁨이며 행복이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매 주일 예배를 청년부 홈페이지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제9기 중보기도학교 수료식이 오는 수요 예배 때 있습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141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평안하세요.